저기 내가 저거 저 저 저 저 판 판까지 줘서 판을 거기다 내려놓고 얘가 저 여기서 저 고수로 작업을 하다가 이걸 가져온겨.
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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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그래서 이거 아 걔 나한테 사정을 하더라고. 그럼 나한테 올 일이야. 봤어. 그래서 판 거는 반품이 안 된다.
예. 네, 저는 바보 아니에요.
안 되지. 내가 봐서도 안 되지. 그래서 그, 저 사장님, 저는 깔끔하게 지금 내가 봐도 앞뒤 앞뒤 이게 뭐야?
예. 예.
나 보링을 해야 돼 이거.
아이, 보링 할 정도 보려야지. 이거 오토바이 뭐, 뭐, 이런 걸 보링하면 뭐, 몇십만 원 나오는데.
그렇지. 그렇지.
아, 이거, 이거 보링하려면 한, 한 오십만 원 이상 나올 건데.
그러니까 요, 여기에서
그냥, 저 내가 볼 때는 그냥 배- 배터리 하나 배터리만 보고 다시 뚜껑 걸어보고 뚜껑 걸어보고.
배터리는 보고 이제 안 된다 생각. 아니, 아니 해갖고서 나한테 견적해서 가격을 주는데 여기에서 얼마 쓸 수 있나 나한테 아, 일단 일단 가서 사장님한테
예. 예. 내일 드릴게요, 내일.
아니 바로 하늘 맞잖아. 아니 뭐 장인을
네, 내일 드릴게요, 알았어.
가세요. 네. 머리 아프게 철수지. 야, 철수야.
예.
너 그러면 안 돼, 너. 아우.
뭐, 뭐, 뭐가 안 돼요?
제가 구상이 저 뭐야? 저 집이요. 땅 짓는 여기고 여기 구상권 집이요. 근데 제가 십만 원에 판, 아, 천만 원에 판단했더니 땅 주인이 야, 너 저 떨지 말고 우리 우리 장인어른한테 얘기를 해봐봐. 그 땅 주인이 안 된다고 그러는겨. 그.